제가 4월 12일 홍콩 출장이 잡혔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웹3 페스티벌, 이 홍콩에서 열리는 웹3 관련 최대 행사, 바이낸스 CEO 자오창펑이 함께하는 이 페스티벌에 초청받아 참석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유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어제는 제가 홍콩에 와서 홍콩 웹3 컨퍼런스 참석하는 많은 프로젝트 CEO 분들과 미리 만나서 사석에서 자리를 가졌는데요. 거기서 오간 정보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오늘 영상 특히 중요하고 이번 주, 다음 주만큼은 이 4월, 5월 2023년 얼만큼 수익이 좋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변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줄 2주일이 될 것 같으니까요. 제 정보를 통해서 300%, 1500%, 1200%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믹스마블 파티부터 시작해서 웹3 컨퍼런스에 참석하는 프로젝트 CEO들과 직접 나눈 이 대화들, 거기서 나온 정보들로 300%, 1500% 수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 솔라인데요. 이 솔라, 제가 이 홍콩 웹3 컨퍼런스에서 가장 소식이 궁금했던 코인입니다. 저 또한 굉장히 유망하게 보고 있고 바이낸스, 자오창펑이 직접 rebranding을 지원하면서 이런 상승을 시작한 코인인데요. 이 솔라 제가 홍콩에서 어제 비공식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우선 지금 홍콩 웹3 컨퍼런스를 진행하는 이유는 홍콩, 즉 중국 본토가 암호화폐 시장의 패권을 가져가려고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점유율 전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다는 이런 신호, 그 신호가 바로 웹3 컨퍼런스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홍콩 최대 인터넷 은행이 규제 준수하는 암호화폐 그리고 법정화폐로 환전 서비스를 준비 중이다. 그리고 솔라는 중국이 결제 관련, 이 결제 관련해서 대장 종목으로 가져가려고 밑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ZA은행은 중국의 억만장자로 유명한 오우야핑, 이 오우야핑이 만들면서 홍콩 내 8개 가상자산 은행 중 순자산 규모가 가장 큽니다. 지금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큰 상승을 다 같이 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유동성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이 ZA은행은 유동성이 가장 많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ZA뱅크와 솔라와의 연결 관계는 제가 영상에서 다루기는 되게 민감한 부분이어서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솔라 문자에 솔라라고 작성해 주시는 분들에게 솔라 앞으로 1, 2주일 그리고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모든 걸 예상할 수 있는 이 세력들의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이 솔라는 중국 디지털 위안화, 이 디지털 위안화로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와서 지금 테더, 서클 이런 스테이블 코인에서 그 기축을 위안화로 바꾸겠다, 이런 포부를 갖고 있기 때문에요. 한번 상승하면 지금 가격은 다시는 볼 수 없는 저점이 될 수 있는 그런 가격이니까 매수 시기, 솔라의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솔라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든 영상을 기록하는 채널 김건영의 코인뉴스 구독자 1000명 돌파 기념 이벤트로 치킨, 피자, 커피, 아웃백, 백화점 상품권 이런 상품을 엄청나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항상 구독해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010-8459-8508번으로 구독이라고 작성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동 응모 추첨을 통해서 지급해드리고자 합니다. 문자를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이 구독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을 만큼 많은 물량 사놨으니까요. 치킨, 피자, 커피, 그리고 상품권, 이 상품들 선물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010-8459-8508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하는 이유, 그 보내주신 번호로 기프티콘을 답장해서 전송해드리니까요. 꼭 문자 보내셔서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구독자분들이 저처럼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도록 많은 정보, 많은 자료 전달해드리는 좋은 채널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